이분은 이제 굉장히 충격을 <laughs> 받았던 게 국어 단어를 외우시고 있- 이거 단어를 외워서 히까지 하려면 얼마나 많이 걸리겠어.
일단은 이 필기를 보고 딱 들었던 생각이 있어. 모의고사 등급이
이걸 어떻게 알아? 이것만 보고? 이 정도면 깔끔한 거 아니야?
백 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한테는 조금 자만하게 할 수 있는 말이야. 내가 문제를 풀 때 내 몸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거든. 문제를 읽는 눈이 있고, 그 문제를 해석하는 뇌가 있고. 안녕하세요, 스튜디오샤의 댄.
안녕하세요. 투투입니다.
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된 거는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한 학생들이 있다고 그래서요.
평소에 성적으로 고민을 많이 하는 친구들, 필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이 저희한테 필기 노트를 보내줬는데요.
그래서 오늘은 딱 그 필기 노트를 보면서 냉정하게 좀 훈수가 컨텐츠.
훈수 컨텐츠 해보겠습니다.
투투는 어느 점을 위주로 그걸 판단하고 피드백을 할 거야?
나 같은 경우는 국어를 봐줄 건데 문제를 실전적으로 푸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접근을 했는지, 개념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는지를 좀 꼼꼼하게 보려고 그래.
수학을 하는 친구들 중에서 몇몇 친구들은 안타깝게도 잘못 쓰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. 그걸 바로 잡아주는 팁을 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.
어떤 식으로 필기를 했었어?
어떤 한 문제가 있으면 그걸 에이포 한 페이지에 정리한다? 파란색 글씨를 이용해서 내가 어떤 부분을 해석해야 되는지 적고, 그 다음에 그걸 해석한 거를 검은 색깔 글씨로 계산을 좀 한 다음에 이걸 해석했더니 새로운 조건이 나오더라, 이 다음번에 해석해야 될 건 이런 조건을 해석해야겠다라는 걸 빨간색으로 적었거든. 계산과 해석을 좀 나눠서 풀이를 했던 것 같아.
나 같은 경우에는 암기를 해야 되는 거는 좀 나만의 방식으로 표를 만들어서 정리를 하기도 했고, 일반 모의고사 지문 같은 거를 분석을 할 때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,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좀 초점을 두고 했던 것 같아.
일단은 이 필기를 보고 딱 들었던 생각이 있어. 모의고사 등급이 삼 등급 말에서 사 등급 초? 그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친구일 거야.
내신이랑 모의고사 둘 다 삼 등급이래요.
이걸 어떻게 알아? 이것만 보고?
수포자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센을 풀고 있어. 센이 문제가 천사백 개인데 이 문제집을 감히 몇 번이야? 아, 아 맞아.
아까 이거 막 오백삼십이 번 막 이렇게 돼 있던데.
맞아. 그 정도까지 풀었다? 일단 이 친구는 수학의 재능은 모르겠지만 수학을 하고 싶어는 하는 친구다. 이게 나름대로 수학에 대한 열정과 흥미는 있지만 문제풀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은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어.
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아?
일단은 오답노트를 보면은 문제 번호들이 띄엄띄엄 적혀 있거든? 틀린 문제들을 적어놓은 오답노트라는 거지. 나는 이 오답노트의 개념을 같이 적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었어. 사실 내가 다시 봤을 때 해설지를 안 보고 그 문제를 정확하게 맞췄다면 어쩌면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내용이잖아.
발상을 떠올리기 위해서 나는 개념 노트를 적는다고 생각을 하거든. 내 개념 노트 이름 발상의 샘이었는데 계속 두고두고 봐야 발상이 샘솟는 거 아닌가. 이 노트는 제가 개념, 발상, 그리고 실수를 정리해 놓은 노트인데요. 제가 임의로 발상의 샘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
근데 오답노트가 중간중간에 있으면 약간 내가 볼 때 불편할 수 있다는 거지. 오답은 오답대로 정리를 하고 내가 필요한 실전 개념은 실전 개념대로 정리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여.
약간 조금 의문이 드는 지점이 있는 게 세 번째 페이지 삼각함수를 보면은 그 정의 자체보다는 그냥 이게 나왔을 때 이렇게 바꿔야지 라는 풀이법에 가까워.
외우기.
그치. 근데 이걸 외우면 간단한 식에 적용하는 건 잘해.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한 번만 꼬았다? 혹시나 여기 없는 식이 나왔다? 예를 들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가 일이다 인데 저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어? 이거 내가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모르겠다 하고 넘어갈 확률이 있단 말이야. 풀이법보다는 처음 공부할 때는 개념, 정확한 정의 이런 거에 기반을 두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아.
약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자기가 어떤 부분을 접근을 못했는지를 핵심적으로 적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 이 문항에서 키포인트가 이건데 내가 이걸 놓쳤어. 그럼 딱 그거를 한 줄로 간결하게 적는 게 내 스타일이었는데 뭔가 이거는 풀이 과정이 좀 구구절절이다?
풀이 과정은 사실 수식 정리와는 다른 개념이에요. 내가 생각하는 풀이 과정은 내가 왜 이 식을 써야 되는지가 있는 게 오답노트고 풀이 과정인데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식 쓰니까 풀렸다 그거에서 끝날 수 있다고 생각해. 이러면은 틀린 문제를 다시 봤을 때 아 지난번에 이런 식이 나중에 나왔던 것 같은데 어떻게 나왔지? 라는 그 과정을 까먹게 되고 결국 서술형이나 아니면 어려운 문제를 접근하게 되면 또 풀기 힘들어지는 거지.
다시 한번 풀고 계산하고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문제에 어떤 아이디어가 있었고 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 당위성을 적어놓는 게 좋지 않을까. 이분 이제 센을 푸셨단 말이야. 센을 이제 모두가 다 풀잖아 사실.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내신이나 모의고사가 삼 등급이라고 했으니까 이 등급, 일 등급으로 만들려면 이제 맞춰야 되는 문제들이 쉬운 사 점이 아니라 중반 난이도의 사 점 그리고 어려운 사 점을 맞춰야 되는데, 중반 난이도의 사 점은 센 C 단계의 앞부분에 있고 어려운 사 점은 이제 센 C 단계의 뒷부분, 뭐 활용 쪽에 있단 말이야. 풀어져 있는 단계는 보면 B 단계거든. 지금 봤더니 오백이십 번대에 지금 오답이 몰려있는 게 센 B 단계의 삼각함수 파트일 거거든.
그걸 알아? 딱 보면?
나도 했었으니까 이게 딱 삼각함수 앞에 이제 정리된 내용 가지고 우리가 약간의 피드백이 들어갔잖아. 딱 그 부분에서 어떻게 응용할지가 좀 약해서 나오는 오답들이 많았던 것 같아.
이분은 이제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게 국어 단어를 외우시고 그거에서 일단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
아 이거 약간 내가 영어 단어 외우는 느낌이야.
이분이 모르는 단어를 지금 보면은 간파하다 <laughs> 이런 것들을 모르, 이걸 다 외울 수가, 왜냐면 지금 가도 아직 안 끝났는데 오십 개이기 때문에 이거 가나다라 외워서 히까지 하려면 얼마나 많이 걸리겠어.
간과하다.
사전적 정의를 일일이 외우는 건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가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것만 좀 체크를 하는 게 효율적이지 가나다라부터 다 외우는 거는 효율적이지 않다. 약간 이런 생각.
독서 지문이 있는데 나는 이걸 보면서 그냥 되게 밑줄이 작구나, 글 해석을 잘하는 친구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생각해?
내가 파악하는 선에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문을 다 풀고 나서 정리를 한 걸 것 같은데 그 기준이 좀 드러나지가 않는 것 같아. 후에 분석할 때도 그 기준이 잘 없으니까 밑줄을 칠 때도 어떤 거를 기준으로 밑줄을 치는지가 잘 정립되어 있지 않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정리할 때 기준이 있어야 다음에 접근을 할 때 기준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도덕실재론, 정서주의 뭐 이런 게 있으면 얘네 둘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비교를 할 것인지 기준을 세워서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다.
이제 또 국어 all time 일 등급 받은 이제 우리 고트 투투는 어떻게 공부를 했길래 시험장에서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도 같이 말해줄 수 있어?
약간 재능이 있어. 내가 뭐 틀린 문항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못 읽어서 틀렸을 거 아니야, 어떤 부분을. 그럼 그 못 읽은 부분을 왜 못 읽었을까를 생각을 하고 정리를 했어. 이게 사실 판단 문제를 틀린 거란 말이야. 이 근거가 있겠지. 이 부분을 왜 내가 몰랐을까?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보고, 왜 중요한 내용인데 내가 간과했지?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, 내가 다음에 또 이런 걸 마주쳤을 때 어떻게 이거를 읽어낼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.
중심 내용이 나오는 부분에서 선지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도입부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소개하는 부분에서도 가끔 선지가 하나씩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세부적인 것들 다 외워서 문제를 풀 수는 없잖아. 글을 좀 구조화를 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뭐가 있었는지를 알아야 이 선지를 봤을 때 그 부분으로 돌아가는 거지. 구조화가 안 된다 치면 좀 그 연습도 좀 했으면 좋겠어.
이 친구는 보니까 국어랑 수학을 둘 다 보내줬는데 둘 다 보내줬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나 자신 있어 이런 말인 것 같아.
수학에 재능이 있는 분이네.
필기 자료를 봤을 때 이게 되게 깔끔해. 이 친구가 보내준 첫 번째 페이지가 내가 알기로는 센 C 단계의 가장 뒷페이지거든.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정도 풀이를 해서 다 맞출 수 있다? 일단 일 등급은 나와야 돼.
잘하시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와, 십오 번도 그냥 맞으시는데? 어떤 점이 조금 아쉬울까, 이분은?
이 친구를 봤을 때는 되게 어려운 문제에 대한 풀이 경험이 없어. 아예 풀이 과정이 깔끔한 페이지가 하나 있거든? 왜 깔끔한 것 같냐면 일단 이 친구는 이걸 못 풀었어 아예. 이건 오답노트를 정리한 거야 다시. 근데 이제 그래프나 이런 걸 봤을 때는 풀이 과정을 어느 정도 적은 것도 있지만 일 등급이 아니라 만점을 걸러내기 위한 킬러 문제를 하루에도 몇 번씩 고민하고 오늘 안 되면 다음날 또 고민하고 그 다음날 또 고민해서 풀어본 경험이 없어서 접근을 다양하게 못하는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.
부딪힌 흔적이 너무 없다.
맞아. 수학을 여러 단계로 나누자면 뭐 일 단계가 기본 개념, 이 단계가 개념에다가 글만 붙인 거야. 삼 단계가 걔를 응용할 수 있냐? 그 다음 사 단계가 다른 개념이랑 섞었는데 풀리냐? 이거거든. 이 친구들은 개념에 대한 건 확실해. 그래서 삼 단계까지 되는데 사 단계의 문제들을 안 풀어봤으니까 개념이 여러 개 어떻게 섞이는지, 섞였을 때 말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경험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.
시간이 부족해서 못했을 수도 있겠지만 뭔가 풀 때도 어느 정도까지는 접근이 되는데 여기서 탁 막혔다, 그런 부분을 좀 자기가 파악을 스스로 하고 있어야 그 부분을 돌파할 방법을 모색을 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표시를 해놨으면 좋겠고.
킬러 문제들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을 줘. 예를 들면 미분 가능한 함수 이런 말을 주는데 갑자기 그 뒤에 나오는 식이 조금 이상해져. 그걸 해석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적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문제 다르게 한번 풀어봐 인 거지. 나도 과외를 하면서 이, 삼 등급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어? 너 이거 이 방향으로 한번 풀어보면 마무리 될 것 같은데? 라고 직접 던져줘. 근데 진짜 잘하는 학생들을 볼 때는 너가 푼 풀이도 좋지만 한번 이런 풀이는 어때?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. 이 친구도 다양한 방식으로 풀다 보면은 실력이 많이 늘 것 같고, 해설지를 보고 힌트를 얻으면 내가 그걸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. 해설지를 보기 전에 적어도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이상으로 고민을 해봐야 그 중에 어떤 게 맞았구나 라는 걸 알게 해주는 게 해설지야. 한 가지 문제점을 조금 더 말하자면 문제풀이가 깔끔하지 않아.
이 정도면 깔끔한 거 아니야? 왜냐면은 글씨 일단 알아볼 수 있고 어디에 뭐가 <laughs> 있는지 알잖아.
백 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한테는 조금 자만하게 할 수 있는 말이야. 내가 킬러 문제를 풀 때 나는 펜을 내려놨어.
응?
내가 문제를 풀 때 내 몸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거든. 문제를 읽는 눈이 있고, 그 문제를 해석하는 뇌가 있고, 그걸 손으로 쓰는 손이 있어. 보고 해석하고, 아 이거 이렇게까지 풀어보면 어느 정도까지 풀릴 것 같은데를 손으로 쓰는 거야.
플래닝을 하고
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봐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를 다시 생각해야 돼.
공감할 수 없어. 플래닝이 안 되는 것도 있어. 일단 <laughs> 계산해, 일단.
계산이 사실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정확한 아이디어가 아니고서야 식이 계속 약간 돈다는 느낌이 들 거야. 그런 생각이 안 들게 하기 위해서는 쓰는 걸 멈추고 다시 한번 숲을 본다는 느낌으로 해석하고 문제를 푸는 게 깔끔한 풀이를 위한 방법이지 싶어.
국어 오답이 사실 실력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선지가 왜 틀렸냐를 보는 게 의미가 없지. 왜냐면 다음에는 다른 선지니까. 이 선지가 왜 맞는 진술이고 왜 틀린 진술이고를 이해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스스로 평가를 하고 전략을 발전시키는 게 국어 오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
일 년에 한 번 정도 오답이 발생하면 그 오답을 어떻게 처리했어?
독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맨 처음에는 이 글에 필요한 스킬들 같은 거를 생각을 해봤어. 꼼꼼히. 이렇게 읽어야 마땅하다 이런 거를 먼저 생각을 해보고 틀린 선지는 그 스킬 중에 뭘 적용을 못한 걸까를 좀 생각을 해봤어. 어떤 문장을 잘 못 읽어서 틀렸는데 여러 가지의 필요 조건이 언급될 때 그거를 따져가면서 해야 되는데 빠뜨렸다. 그리고라고 써있는 걸 또는 이라고 해서 논리를 잘못 틀렸다 이런 게 있으면은 그 문장을 그대로 써놓은 다음에 이 문장은 이런 식으로 논리적 구조로 되어 있는데 다음에 또 나오면 글이랑 텍스트를 어떻게 읽어야 마땅한지 적고 다음에 이렇게 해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선지 자체보다는 선지의 표현에 대해서 집중한 거네?
내가 보는 거는 굉장히 구체적인 지문이지만 거기서 일반적인 원리나 음. 스킬들을 좀 뽑아내서 이런 것들에 내가 좀 강점이 있다, 약점이 있다 이런 것도 분석을 해봤어.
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만 하면은 이제 all-time 일 등급이 될 수 있는 거지.
<laughs> 내가 하는 대로 해서 all-time 일 등급이 나온다 이거보다는 이렇게 해야 마땅한 길이라고 생각해.
내가 피드백을 하기 전에 투투는 어떤 생각이 좀 들었어?
일단 이걸 보고 딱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. 이 띠임이라고 제목을 다는 게 현우진 선생님이 필기를 하신 걸 거 아니야. 이걸 알 수 있었고 이게 그래서 이거를 필기를 한 걸 봤을 때 큰 문제는 잘 못 느꼈던 것 같아.
삼수의 관록인가?
이거 그냥 책에 있는 거 꼼꼼히 정리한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? 좀 싶은 것도 있고, 좀 좋다고 생각했던 게 이제 뭐 caution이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주의해야 될 점을 좀 강조를 해놓은 게 좋았던 것 같아.
나는 약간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은데, 난 일단 이 필기를 보면서 보여주기 위한 공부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어. 저 내용을 모두 다 암기를 해서 시험장에 가야겠다? 라는 생각으로 수학 공부를 해야 될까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야. 다이어리 꾸미기 식의 공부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
나같이 뭔가 노베인 사람들이 딱 봤을 때는 개념을 좀 해야 문제 잘 풀리더라고. 이 학생도 실전 개념 위주로 잘 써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식으로 이걸 개선을 해야 될까?
실전에서 쓸 수 있는 개념은 맞는데 그러면 실전의 상황이 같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해. 난 이제 문제풀이를 위한 도구들이 되게 많이 써놨는데 이걸 암기해서 내가 시험장에 가야지 와 이제 문제에서 어? 이거 어디서 봤던 조건 같은데? 라고 하고 푸는 건 좀 다른 느낌이거든. 이제 수학에서 암기를 하면 좋은 게 있고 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너무 암기를 해버리면 이거는 수학 공부보다는 좀 탐구 공부에 가까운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. 지금도 보면 수열의 합 정리를 위해서 한 페이지를 가득 채웠거든? 근데 이 수열의 합의 모든 내용들은 결국 하나의 기본적인 공식에 의해서 나오는 거야. n, n제곱, n세제곱에 대한 전개식의 수열의 합 정도만 외워두면 어떤 수열의 합 공식이 오더라도 그걸 내가 풀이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런 식으로 좀 암기의 효율성을 높이고 실제로 문제에서 나왔을 때 그걸 적용하는 연습을 더 많이 해봐야 성적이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.
어떤 게 나왔을 때 이거를 활용하는지가 좀 더 들어가면 좋겠고, 공식을 단순히 적기보다는 어떤 식으로 해서 이게 도출되는지까지 꼼꼼하게 자기가 생각하기 편하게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. 학교에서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좀 적어놓은 것 같은데 이게 내신 공부를 한 거겠지. 당연히 그 학교에서 선생님이 하는 말씀 받아 적어야 되는 건 맞는데 잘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.
아, 그래? 나는 이제 학교 선생님이 말한 대로 동그라미랑 밑줄만 치는 걸로 이미 아, 이 학생은 성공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.
뭔가 이렇게 똑같은 색깔로 다 적어놨단 말이지. 그래서 막 책의 이 부분 저 부분에 다 적어놨는데 처음에 수업을 들을 때는 이렇게 들어도 되지만 나중에 봤을 때 좀 체계가 없는 느낌? 뭘 암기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서 빠뜨릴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 개념 하나하나에 번호를 붙여서 몇 개를 외워야 되는지 자기가 확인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. 문장 해석이랑 개념 이런 것들을 다 뒤죽박죽 같은 색깔로 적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다른 색 구분을 해가지고 적는 게 좋겠고, 사설시조의 특징 같은 거를 적어놨는데 이런 거 옆에다가 일 번 이렇게 적고, 다른 사물에 빗대어 풍자 여기 위에 옆에 이 번 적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를 얼마나 외워야 되는지 잘 적어놓으면 좋겠어.
보통 고등학교 시험 준비를 할 때 기출문제 같은 걸 보고 해?
우리 학교 같은 경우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기출문제를 확인할 수가 있게 돼 있었거든. 몇몇 학교들은 다 이렇게 홈페이지에 있는 것 같은데 이 학생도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단순히 이게 내가 뭘 틀렸다 이거를 넘어서 이 선생님 뭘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나 이런 거를 좀 파악을 하고 그런 거를 좀 강조해서 정리를 한다든지 이러면 좋을 것 같고, 정 시간이 없으면 진짜 시험 전날이다 하면은 자주 나오는 거 위주로 빨리빨리 보고 그냥 그것만 외우고 가도 되겠지. 내신이 이 등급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등급에서 일 일 등급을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. 시험 스타일 이런 거에 대한 좀 전략을 더 세우면은 일 등급으로 도약할 수 있다. 나는 처음에 이거를 보고 뭔가 필기라는 게 이제 자기만의 언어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공부를 할 때 좀 효율적으로 다시 볼 수 있게 하는 거잖아. 근데 내 느낌에는 뭔가 교과서나 참고 자료를 그대로 따라 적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유음화에 막 정의를 써놨다던가 이런 거는 조금 비효율적인 방식이 아닌가? 뭐 기호라든지 자기가 이해한 방식으로 간단하게 표현해도 되는데 줄글로 쭉 써있는 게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다.
나도 한마디 첨언하자면 약간 이 누가 시켜서 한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아유, 수행평가식.
글씨가 조금씩 이제 점점 갈수록 약간 힘 풀리는 글씨 알지? 막 날아다니고 약간 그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이 친구한테 이제 훈수를 해보자면 자기의 말로 정리할 필요가 있는 거랑 좀 핵심 내용 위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거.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잖아. 예를 들면 뭐, 뭐 탈락 안에 뭐가 있고 음. 교체 안에 뭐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체계가 없는 느낌이 들어서 일 번, 이 번 번호를 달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. 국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과목에서.
나도 사실 국어에서 이제 언어 쪽이 약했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부분을 공부할 때 실제로 한 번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싹 다 한번 적어보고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정리를 했던 것 같아. 그걸 좀 체계에 맞춰서 정리 연습을 한 번 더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. 난 그렇게 생각해.
이렇게 학생분들이 보내준 필기들을 오늘 봤는데 재밌었다.
내가 과외를 하면은 이런 말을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나는 좀 봤던 것 같아.
약간 좀 달라 보이긴 했어. <laughs> 오늘 말한 것들은 정답은 아니죠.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보셨을 수도 있지만 좀 참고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필기들을 보면서 어? 나도 저렇게 했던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래도 저희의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를 해본다면 각자 모두 원하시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.
오늘 또 자신의 필기를 여과 없이 공개해준 분들 감사드립니다.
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완전 아예 생 접근이 안 되는 거 어떡해? 아예 그냥 딱 봤는데 모르겠어.
없었던 것 같은데.
그래? 아, 그러면 <laughs> 뭐 어쩔 수 없어.
<laughs>